장두식 작가입니다. 한국 정부가 빚을 내 갚아야 하는 이자 비용이 4년 후엔 국세 수입의 10%에 육박할 전망이다. 저성장으로 세금은 덜 걷히는데 나라 빚은 급증하면서 재정 건전성에 빨간불이 켜지고 있다는 우려가 나온다. 22일 국민의힘 육영석 의원이 기획재정부에서 받은 자료에 의하면 한국의 국채 이자 예상 비용은 올해 32조 원에서 2029년 44조 7천억 원으로 4년 새 12조 7천억이 늘어난다. 증가율이 40%에 달한다. 국채는 기획재정부가 재정 충당을 위해 발행하는 국고채를 비롯해서 애국 환평형 기금 채권 등 정부가 발행한 모든 채권을 또 가리킨다. 문제는 재정의 원천이 되는 국세 수입이 국채 이자 비용보다 훨씬 더딘 속도로 늘어난다는 점이다. 그 기재부 추산으론 국세 수입이 올해 382조 4천억 원에서 2029년에는 457조 1천억 원으로 4년간 한 20% 늘어나는데 그칠 전망이고, 같은 기간 국채 이자 비용 증가율은 한 40%의 그 절반밖에 안 된다. 이로 인해서 국세 수입 대비 국채 이자 비율은 올해 8.4%에서 2029년 9.8%로 또 올라간다. 국채 이자는 2010년대만 해도 한 18조 원에서 19조 원 안팎에서 유지가 됐다. 그러다가 2022년 20조 원을 돌파한 이후에 꾸준히 늘어 올해 처음으로 30조 원을 넘었고 2028년 40조 원을 또 넘어설 것으로 보인다. 국세 대비 국채 이자 비율은 2010년대 초반 이후 10년간 꾸준히 하락해왔다. 경제 성장으로 법인세, 소득세 주요 세수가 빠르게 늘었기 때문이다. 국세 대비 국채 이자 비율 추이를 보면은 2010년 9.6%에서 꾸준히 하락해 2022년에는 5.3%까지 또 떨어졌다. 하지만 이후 이 비율은 아주 빠르게 상승해 지난해 8%를 돌파했고 내년에 9%를 넘을 가능성이 커졌다. 그래 그 육영석 의원은 이재명 정부가 210조 원에 달하는 선심성 공약을 내세워 국가 채무를 눈덩이처럼 불려놓고 그 부담을 국민과 미래 세대에 떠넘기고 있다고 말했다. 이 이야기는 김지섭 기자가 올려준 내용입니다. 4년 뒤 국채 이자가 45조에 육박하고 국세 수입의 10%에 달한다고 하니 앞으로 걱정도 큰 걱정입니다. 지금 이재명 정부가 하는 일이 지금 잘하는 게 별로 없는 것 같습니다.